이영대 박사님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진로 선택에 있어서 성적이 중요한 잣대가 되잖아요, 아직까지는.
네, 진로를 선택하는데 여러 가지 기준이 있거든요. 그중에서도 성적은 한 부분에 불과합니다.
예.
예를 들어 아이가 하고 싶은 게 있을 겁니다. 그것을 전문적인 용어로 흥미라고 그러거든요.
예.
또 우리 아이가 남들보다 잘하는 게 있어요. 그것을 적성이라고 그러고, 우리 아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거든요. 그것을 가치관이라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우리 아이가 남들하고 틀린 게 뭘까? 그것을 성격이거든요. 그다음에 키가 크다든지 작다든지 또 부모의 바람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성적은 하나의 요소에 불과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어떻습니까? 성적을 너무 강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 특정 학과나 특정 학과를 이렇게 희망하거든요. 성적을 강요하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특정 직업이나 특정 학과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쏠림 현상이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학과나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결국은 경쟁이 치열하고, 경쟁이 치열하면서 이기기 위해서는 뭔가 성적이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성적은 행복순이 아니라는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리고 예,
그렇죠.
참 바람직한 말인데 참 그게 이루어지기 힘든 말이라서 우리 현실에서 말이죠.
맞아요.
모든 사람이 다 공무원이 되고 의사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성적이 낮더라도 자신의 영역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런 얘기 있습니다. 범생이는 가라, 이런 얘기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와요? <laughs> 범생이는 가고.
모범생은 가라 뭐 이런 말인데.
예,
예.
네.
실제로 기업의 인사 담당자들 취업을 볼 때요, 학점이 월등하게 좋으면 아예 사람을 안 뽑아요.
네. 아.
뭐 기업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요. 예.
예, 제가 기업의 인사 담당자들 만나서 이렇게 같이 얘기해 보면 그렇거든요.
아.
예.
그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범생이는 가라예요.
어.
대신에 이 공부 못지않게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이런 겁니다.
음.
인간관계를 잘하는 거.
그렇죠.
그 다음에 문제 해결해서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다른 사람과 어떻게 지냈냐. 그 다음에 직업에 대해서 한국의 사람들이 마지못해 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네.
근데 마지못해 해가지고는 발전이 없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공부 못지않게 직업에 대한 임하는 자세도 이것도 가르쳐야 되고, 이것도 진로 영역의 한 중요한 요소라고 보겠습니다.